이 편지를 받는 그대들은 지금 해방된 조국에서 살고 있나요? 팔십 년 전 우리는 굳은 신념만을 가진 채 이 길을 걸었습니다. 조용한 새벽, 태극기를 그리며 우리는 자유로운 조국의 미래를 꿈꾸었습니다. 거리에서 만세를 외칠 때면 우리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두려움과 희망을 나누었습니다. 일제의 총소리가 가까워졌고 우리의 생명은 위태로웠습니다. 그래도 우리는 이 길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고문의 상처로 온몸이 떨릴 때에도 민족의 자존과 인간의 존엄을 놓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 숨을 내쉬는 순간에도 우리는 믿었습니다. 우리의 빛이 꺼지지 않으리라는 것을. 다시 선택할 수 있다 해도 우리는 후회 없이 이 길을 걸을 것입니다. 시간을 넘어서 이 편지를 보냅니다. 이 편지를 받은 모든 이들이 해방된 조국에서 편안한 일상을 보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대한독립만세.